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 여정에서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셨죠? 와, 삼억 원이 있으면 정말 투자가 쉬울 텐데, 혹은 삼억을 어떻게 모아서 어떤 이티에프에 투자해야 할까? 오늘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억 달성을 넘어 더 큰 자산을 만들고 싶은 분들을 위해 삼억 달성자들의 ETF 포트폴리오 전략을 꼼꼼하게 파헤쳐 볼게요. 마치 투자의 고수들이 건네주는 비밀 노트를 엿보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가 투자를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 느껴지는 삼억이라는 숫자에 주춤하곤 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삼억은 불가능한 목표가 아니라 충분히 달성 가능하며 그 이후의 투자를 위한 든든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삼억이라는 종잣돈을 어떻게 키워나갈지에 대한 명확한 전략과 꾸준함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이티에프는 소액으로도 다양한 자산을 분산, 투자할 수 있게 해주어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되어주죠. 그럼 삼억을 십오억으로 불린 직장인 김지훈 씨의 이야기부터 들어볼까요? 김지훈 씨는 에스앤피 오백 추종 ETF, 배당 성장의 대표 주자, 에스씨에이치디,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큐큐큐를 백십일 점 오 비율로 조합했습니다. 각각 이억 원, 이억 원, 삼억 원 투자를 목표로 했는데 큐큐큐가 가장 먼저 목표액에 도달했다고 해요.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핵심은 뭘까요? 바로 균형 잡힌 분산 투자와 성장주와 배당주를 적절히 섞는 지혜입니다. 단순히 한 가지에 몰빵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다양한 흐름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한 거죠. 김지훈 씨는 특히 레버리지 상품에 대한 신중한 접근을 강조했어요. 소액으로 레버리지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건 자칫 큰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부자가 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라고 조언합니다. 이 말은 정말 투자의 기본 중의 기본이 아닐까 싶어요. 조급함은 투자의 가장 큰 적이니까요. 다음으로 이천이십오 년을 위한 추천 이티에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성우 연구위원님은 한국인이 많이 사는 이티에프들을 분석하면서 흥미로운 인사이트를 제시했는데요. 레버리지 이티에프에 대한 주의와 함께 안전자산으로 금 현물 투자를 추천했습니다. 또한 인도 니프티 ETF 투자 시의 유의사항과 워렌 버핏 포트폴리오를 추종하는 ETF, 그리고 안정적인 운용을 위한 다양한 이티에프들을 소개했어요. 특히 반도체 산업 외에도 소프트웨어, 전력 인프라, 이티에프와 같은 미래 성장 동력을 가진 분야에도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죠. 이건 단순히 지금 잘 나가는 산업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메가트렌드를 읽고 투자 기회를 포착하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삼천사십 세대를 위한 맞춤형 전략은 없을까요? 효도형 ETF 포트폴리오라는 재미있는 이름의 포트폴리오가 있습니다. 에이씨이 글로벌 인컴 티오피 십 ETF 삼십 퍼센트, 에이씨이 미국 테크 칠 데일리 타겟 커버드 콜 합성 ETF 삼십 퍼센트, 에이씨이 미국 배당 퀄리티 커버드 콜 액티브 ETF 삼십 퍼센트, 에이씨, 미국 십 년 국채 Active H ETF 십 퍼센트의 조합인데요. 이 포트폴리오의 핵심은 성장성과 현금 흐름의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월 배당형 자산의 비중은 삼천사십 퍼센트로 제한하고 나머지는 장기 성장형 자산에 투자하여 미래를 대비하는 전략이죠. 그리고 반기 또는 연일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자산가격 변동에 따라 비중을 조정하는 rebalancing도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계획적이고 유연한 관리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비결이겠죠. 이천이십오 년 또 어떤 이티에프들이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을까요? 그버님은 이천이십육 년 칠십팔 퍼센트 수준의 예상 수익률을 목표로 중형주 중심 ETF, active ETF, 비트코인 관련 ETF, 그리고 배당 성장 이티에프를 추천했습니다. 특히 한국판 제이피아이로 불리는 covered call 이티에프인 한화자산운용의 이티에프는 삼 개월간 팔 점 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고요. 월 배당형 고배당 이티에프로는 피엘유에스 고배당주 위클리 고정 covered call 이티에프도 주목할 만하다고 합니다. 삼성액티브 자산운용의 미국 천연가스 인프라 투자 active 이티에프도 새로운 투자처로 떠오르고 있죠. 이처럼 시장에는 다양한 목적과 전략을 가진 이티에프들이 끊임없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이티에프를 선택하고 꾸준히 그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겠죠. 물론 기업 개별 분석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지이씨씨 Great Elm Capital Corp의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을 보면 배당금을 유지하면서 쉰여덟 개 회사, 여든다섯 개 투자로 다각화된 포트폴리오를 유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선순위 채무, 이순위 채무, 씨엘오 투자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변동금리 상품과 고정금리 채무의 비중도 적절하게 조절하고 있죠. 기술, 화학, 보험과 같은 특정 산업에 집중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는 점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이런 개별 기업의 투자 전략을 통해 우리는 전체적인 ETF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데 필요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보면 삼억 달성을 위한 ETF 포트폴리오 구성의 핵심은 몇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분산 투자입니다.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처럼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줄이는 것이 중요해요. 성장주, 가치주, 배당주, 그리고 안전자산까지 서로 다른 성격을 가진 이티에프들을 조합하는 것이 현명한 전략입니다. 둘째, 장기 투자입니다. ETF 투자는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꾸준히 모으고 시간을 우리 편으로 만들었을 때 비로소 복리의 마법을 경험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워렌 버핏처럼 천천히 부자가 되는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셋째, 투자 목표 설정입니다. 막연하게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투자 목표와 기간, 그리고 위험 감수 수준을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 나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억을 모아서 월 배당을 받고 싶어처럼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그 목표에 맞춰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정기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넷째, 수수료 확인입니다. 이티에프의 수수료는 장기적인 수익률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꼼꼼하게 수수료를 확인하고 장기적으로 부담이 적은 이티에프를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해요. 다섯째, 정보 업데이트입니다. 시장 상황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따라서 투자 정보를 꾸준히 업데이트하고 새로운 투자 트렌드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유튜브, 경제 뉴스, 전문가 칼럼 등을 통해 항상 시장의 흐름을 읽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국 삼억 달성자들의 ETF 포트폴리오는 단순히 어떤 특정 상품을 찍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가지고 꾸준히 공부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시장에 참여하는 태도가 핵심이죠. 워렌 버핏이 말했듯이 우리가 할 일은 가장 위대한 기업들의 주식을 몇 개 소유하는 것이고 그것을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티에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위대한 자산을 오래도록 들고 가는 것이야말로 진짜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삼억이 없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비옥한 땅에 떨어진 씨앗은 언젠가 풍성한 결실을 맺을 거예요. 그 씨앗은 바로 우리의 꾸준한 투자와 학습, 그리고 인내심이 될 것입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루틴을 지키며 지겨운 반복을 견뎌내는 것. 이것이 삼억을 넘어 더 큰 자산을 만드는 여정의 핵심입니다. 기억하세요. 우리는 시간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대 자본이 쉽게 할 수 없는 장기 투자를 통해 우리는 분명히 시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긴 여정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하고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 속성이 다른 자산 스무세 개로 분산 투자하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도 포기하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요. 우리 함께 긴 여정의 동료로서 꾸준히 투자하고 루틴을 이어갑시다. 삼억을 넘어 십오억 그 이상을 향해 나아가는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리스펙.